안녕하세요, 독자님들. 경제용입니다. 오늘은 독자님들과 함께 서울경제 기사를 좀 살펴볼 텐데요. 그 민생회복 소비 쿠폰 있잖아요. 이게 우리 경제, 특히 소상공인 분들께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 좀 쉽고 명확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이게 국민 93.6%, 그러니까 거의 4,736만 명에게 총 8조 5천억 원 규모로 지급되는 거니까요. 정말 큰 정책이죠. 일단 긍정적인 소식부터 좀 짚어볼까요, 기자님?
네, 기자님, 긍정적인 효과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한국신용 데이터 분석 결과를 보니까요. 쿠폰 지급 첫 주, 그러니까 7월 21일부터 27일까지죠. 이때 전국 소상공인 카드 평균 매출이 바로 그 전주보다 2.2% 늘었고요. 작년 같은 기간하고 비교하면 7%나 증가했더라고요. 업종별로 보면 유통업 쪽이 특히 성과가 좋았어요. 전주 대비 12%, 그리고 작년 동기 대비로는 무려 18.6%나 매출이 늘었습니다. 특히 좀 눈에 띄는 건 안경점인데요. 와, 전주 대비 매출이 56.8%나 뛰었고요. 패션 의류도 한 28.4%, 미용업도 21.2% 정도 늘었고요. 또 의외로 면 요리 전문점 같은 곳들도 한 25.5% 꽤 높게 증가율이 나왔습니다.
와, 56.8%요? 안경점이 그렇게나 많이요? 좀 예상 밖인데요. 확실히 그 동네 가게들이나 오프라인 매장 운영하시는 독자님들께는 정말 단비 같은 소식이었겠네요. 그런데 기사 제목처럼 이게 오히려 매출이 떨어졌다, 이런 어려움을 겪는 분들도 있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게 바로 온라인을 주 무대로 활동하시는 영세 자영업자분들 이야기입니다. 이번 소비 쿠폰이 사실 취지는 좋았잖아요. 대형 이커머스 말고 전통시장이나 동네 가게 소비를 늘리자는 거였는데 그래서 온라인 사용이 제한됐거든요. 근데 이게 좀 뭐랄까 예상치 못한 결과를 낳은 거예요. 사람들이 평소에 온라인으로 쉽게 사던 생필품이나 식료품 같은 것들까지도 이 쿠폰을 써야 하니까 오프라인 매장에 가서 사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정작 온라인에서 물건 파시는 영세 자영업자분들은 아니, 쿠폰 때문에 오히려 손님이 줄었다, 매출이 그대로거나 떨어졌다 이런 불만이 나오는 겁니다. 좀 정책의 사각지대가 생긴 거죠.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쿠폰 쓰려고 오프라인으로 소비가 몰리면서 의도치 않게 온라인 쪽 영세 상인들이 타격을 입게 된 거네요. 근데 기자님, 이 온라인 기반 소상공인이라고 하면 그 규모가 어느 정도나 되나요? 그냥 일부만의 문제라고 보긴 좀 어렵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맞아요. 결코 적지 않습니다. 국세청 통계를 보면요. 작년 기준으로 개인 통신 판매업자 수가 벌써 61만 명을 넘었어요. 이게 전체 통신 판매업 사업자 중에서 거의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카페24 같은 솔루션 써서 직접 운영하는 온라인 쇼핑몰 있잖아요. 자사몰이라고 하죠. 이런 자사몰 거래액만 해도 작년에 12조 5천억 원에 달했습니다. 계속 성장하는 시장인데 이분들이 이번 정책 혜택에서는 좀 소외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는 배경입니다.
와, 61만 명에 거래액이 12조 원이 넘는다고요. 정말 무시할 수 없는 규모네요. 그래서 이제 9월에 지급될 2차 소비 쿠폰 때는 이런 점들을 좀 개선해야 한다, 이런 목소리가 나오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각에서는 2차 쿠폰 때는 온라인 사용을 좀 제한적으로라도 허용하는 방안을 검토해야 하지 않냐 이런 의견이 나오고 있어요. 특히 전문가들은 연 매출이 일정 기준 이하인, 그러니까 정말 영세한 온라인 자영업자분들이 직접 운영하는 그 자사몰 있잖아요. 거기서는 쿠폰 결제가 가능하도록 좀 길을 열어줘야 한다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이분들도 정책 효과를 좀 체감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군요. 자사몰에 한해서. 근데 기자님, 또 이런 걱정도 있을 것 같아요. 온라인 사용을 풀면 결국 뭐 쿠팡이나 네이버 같은 아주 큰 플랫폼으로만 돈이 다 쏠리는 거 아니냐. 그 원래 취지랑 또 멀어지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요?
네, 그 지점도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이 제안하는 것도 무조건 다 풀자는 게 아니라 그 연 매출 기준 같은 걸 두어서 정말 영세한 분들이 직접 운영하는 자사몰에 좀 한정하자는 의견이 힘을 얻는 겁니다. 대형 플랫폼 쏠림은 막자는 거죠. 결국 이번 사례를 보면 아, 좋은 의도로 시작한 정책이라도 이 경제 주체들의 복잡한 상황을 세심하게 살피지 않으면 예상치 못한 부작용이 생길 수 있구나. 또 정책 설계가 참 어렵구나 하는 걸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민생회복 소비 쿠폰의 명암에 대해 다뤘습니다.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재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